만난 지 한 달밖에 안 된 여자친구가 있습니다. 며칠 전 그녀와 드디어 떨리는 첫 키스를 했는데요. 짜릿한 키스가 끝난 후 그녀를 내려다봤는데 글쎄 그녀의 인중에 거뭇한 <laughs> 코수염이 나 있는 겁니다.
아, 인중에?
여기 얘기하는 것 같아요. 여기.
아, 여기 원래 다 이게 여자들도 콧수염이 있긴 있잖아요.
있죠.
예.
있어요.
예, 이게
저는 남자치고는 털이 별로 없는 편이라서 수염도 잘 안 나는 데다가 여자에게 코수염이
아. 우리 인중 왜 쳐다봐? <laughs> 웃겨, 진짜. 그래.
<laughs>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해본 적이 없어서 깜짝 놀랐는데요.
아.
그 이후로 자꾸 여자친구의 얼굴을 볼 때마다 인중에 눈길이 갑니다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제모 해줘, 제모.
야, 이건 되게 쉬운 문제인데.
예.
근데 만약 여자 본인이 인지를 못하고 있을 수도 있잖아, 여자분이.
그죠.
그러면은 그냥 기분 안 나쁘게끔 얘기해서 원래 사람 <laughs> 기분 안 나쁘게끔 얘기해서 원래 사람 <laughs> 왜 그래?
아유.
갑자기 아까 사연인데 우리 둘을 계속 <laughs> 인중만 보는 거. 이런 거는 뭐 피부과나 페이스 왁싱 요새는 이런 게 발달이.
아, 그냥 계속 거뭇거뭇해 보여요, 봐봐. 거뭇거뭇해 보인다니까, 뭔가.
헝그리앱 TV.